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슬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진이가 레고를 갖고 왔습니다.
드디어 샀습니다. 근데 이게 삼천 원짜리래요.
아니야, 이천 원이야.
아, 맞다. 이천 원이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비싸요.
제가 이미 뜯었지만. 뭐야?
야!
올라간데?
야!
아, 뭐야 이거. 아, 그거구나. 제가 이미 뜯었는데 맞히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같이 하려고.
<laughs>
아, 설명서를 보면 이거거든요.
초점 맞춰줄까?
아니, 이거거든요. 제가 이미
<laughs> 조금 맞췄지?
어, 조금은 맞췄는데, 그리고 이거는 혹시 몰라서 미리 만들어놨어요.
다시 보겠대요.
제이, 제이의 거미 전차 같은데? 맞나? 아, 몰라. 일단 해볼게요. 그리고 이게 이상한 게 한 게 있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맞춰져 있어요. 빼지도 못해요.
얘 어떡하냐.
진짜요? <laughs> 몰라, 그냥 해. 이것도 어차피 있는 거니까.
맞히러 고고.
음. 오케이, 준비 끝. 됐어.
시작이야.
아, 뭐야, <laughs> 시작이야. 나 잠깐만. 나 정신이 없다, 야. 아, 한번 이대로 하면 어,
내가 설명서에 들고 있을게.
이거 이거 이거에다가 이거 두 개를
손 좀 치워줄래?
이렇게 이렇게인가? 똑같죠? 그치?
아, 맞네.
맞지?
응, 응, 맞아.
그런 다음에 어, 이렇게 이, 이런 게 색깔 걸 붙이고, 맞네. 네 개, 어, 딱 네 개.
되게 잘 만드네. 나 이런 거 난 소질 없어.
<laughs> 소리빵. 아, 미안. 이렇게 되고, 이런 걸 어디 갔어?
설명서.
어디 갔어?
되게 작네, 설명서가.
작지.
<clears throat> 감기.
감, 감기에 걸려가지고 제가.
나는 안 걸렸다. 하.
난 안, 왜 안 걸리니?
몰라? 안 걸리니까 안 걸리지.
걸리니까 걸리지.
나 안 물어봤어.
어쩌라고. <laughs> 뭐하니, 이슬아야. 어, 이걸 똑같은 거 네 개 만들어야 해?
여기야, 이거, 이거? 지금?
응, 그거 내가 똑같은 거 네 개 만들어야 해.
곱하기 사래요.
아띠. 아, 이제 아, 야, 고양이 소리 내지 마라.
아우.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진짜. 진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접으면 이거 움직이겠죠? 잘?
그래, 아주 잘 움직이겠다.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됐다.
쓰레기야.
빨리 해.
기다려봐.
삼 분 십오 초 지났어.
벌써 조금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어, 어. 일단 이거잖아. 오 번이잖아요.
오 번이야 벌써?
응. 어, 이거 붙이자.
응, 이거야?
어. 삼 번에 뭐 안 해가지고 지금 지금 오 번이야.
아야. 이런.
이것도 좀 찍고. 벌써 이만큼까지 완성됐어요.
거미 같아, 거미. 거미 스파이더! 응? <clears throat>
이렇게 돼가지고
아, 뭐하냐?
<laughs> 지워. 해볼게요.
딴따란딴딴딴.
이렇게 한 다음에 뭔가 거미 전차가 아니나
거미? 전차?
거미 같은데? 거미 전차 아니야?
아, 거미. 거미 전차가 뭐야?
음, 거미 음, 전투차.
전차가 뭐야? 전, 야! <laughs> 저, 전차.
<laughs> 아무 말 대잔치.
나 전부침개라고 한 줄 알았잖아, 전부침개.
에이씨.
침개.
어우, 됐다. 된, 이게 된 거겠지? 맞겠지? 근데 이거 뒤에 보면 이거 상자가 뒤에 보면 이거 맞추면 이렇게, 이렇게 합체되는 것도 있고 이거 설명서 뒤에 보면 이거 이거에 필요한 것들 다 있어요.
뭘 자꾸 뭘 설명해.
음, 내 마음이야.
잠시만.
어, 짱 신기하죠?
야, 어디나 잠시만.
좀 더 뭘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이게 제가 다 만든 겁니다. 사람 얘 빼고 제가 다 만들었고요.
천천히 좀 둘러봅시다.
어,
니 팔 좀 치워주세요. 자, 하나. 진짜 멋지죠? 몇 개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두 개만.
아!
바로 이, <laughs> 이거하고 이게 슬아가 만든 거예요.
귀여워요.
어, 얘 왜 머리 안 보여? 이렇게입니다.
아야.
제가 이거
아야!
아, 제가 얘를 한 번씩 다 태워보겠습니다.
다, 다 태워? 왜 불을 태워?
<laughs> 태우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태운다고. 그 불을 태우는 게 아니라.
좀 가까이서 좀 봅시다.
아이, 잠깐만요. 어떻게 이게 딱 맞나요? 하나씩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머리, 제가 이거 한번 개조해볼까요?
응?
개조 해볼까?
아, <laughs> 이 정도만 하고 끝내.
아니야.
응.
아, 이거 한번 이 얘만 개조하고 끝내자. <laughs>
<laughs>
응? 어, 나, 나, 나 음악.
난 지웠잖아.
알았어. 빨리 하고 끝낼게.
그러면 음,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아예 이 상태로 세워질까? 근데 이게 <laughs> 이게 세워질까? <laughs> 죽고 싶냐?
<laughs> 진짜 세워질까?
안 세워, 안 세워질까? <laughs>
아니야, 설마 세워지겠지.
안 세워질걸? 내 느낌인데.
나 이렇게 들고 있는다.
음. 오, 몰랄랄라.
<laughs> 골래?
세워지냐? 봐봐. 세워지네, 이게.
안 세워지네.
야, 이게 세워지냐?
에이.
음, 그럼 이제 이거 가짜 아닙니다. 이거 실화입니다. 음, 윈디 파크 파크 윈디 윈디 파크 파크 윈디. 이렇게 한 다음에 왕자 같죠, 뭔가? 제이 어디 갔어? 야, 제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야, 나 물 좀 마시자.
아니, 좀만 기다려봐. 응, 거의 다 돼갑니다.
맛있다.
어, 잠깐만. 합체가 안 되는데. 돼요. 됐다. 이게 제가 개조한 거미줄.
똑같은 것 같은데.
다르거든. 야, 다르더라고.
<laughs>
이것도 너무 막. 에이씨. 그럼 이걸 마지막으로 한 번씩 다 둘러보면서 끝내겠습니다.
둘러봤잖아.
한 번 더.
왜? 자, 줘. 내가 해줄게.
응.
아, 초점 좀 맞추자.
하나.
얼굴이 없네. 네. 좀비. 네.
지금부터 어.
야, 지금부터가 뭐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진스라 티비였습니다.
지금부터 어.
안녕.
근데 내가 왜 나 잠깐 정신이 나갔어.
<laughs> 진짜.
지금까지래.